아유, 이게 비둘기야 돼지야.
얼마 전 새 구조 신고가 있어서 제주시내 공장에 찾아갔었는데요. 보다시피 비둘기 유조입니다. 구출 후 열흘은 지난 상황인데요. 지금 잠들어 있는 상태인데 인기척의 느낌이 어떨지 한번 깨워보겠습니다. 이렇게 손가락을 내밀면 아마 반응할 거예요. 손가락에 부리를 대고 비비는 행동을 취하는데요. 이 시기 비둘기 새끼들의 식욕이 매우 왕성합니다. 비둘기 새끼들의 부리는 딱딱하지 않고 상당히 부드러워요. 손은 부리로 두드리는 게 약간 고무 글러브로 툭툭 치는 느낌입니다. 거의 10분 간격으로 밥 달라고 이러는데요. 이렇게 몸 앞쪽을 보게 되면 이 뚱뚱한 게 가슴살이 아니고 소낭이라고 새들이 먹이를 식도에서 소화기관으로 넘기기 전에 잠깐 음식물을 저장하는 곳인데 지금 여기가 꽉 찬 상황입니다. 비둘기는 보통 어미가 먹이를 반액체형으로 토해서 주기 때문에 구조된 개체를 먹일 때는 이렇게 게사료를 물에 불려서 주는데요. 어미가 다가오면 입속에 부리를 박는 행동을 보여주는데 이렇게 손가락 사이로 부리를 넣어서 입을 벌립니다. 그러고는 어미의 소낭에 있는 먹이를 빨아먹는데요. 어미가 먹이를 미리 소화시키고 소낭에 보관한 것을 먹는 방식입니다. 이런 어미 비둘기의 소낭 속 먹이를 pigeon milk라고 부르고요. 인위적으로 키울 때는 물에 불린 사료를 이렇게 넣어주기도 합니다. 대신 사료를 직접 줄 때는 이렇게 손이 많이 가는 편이에요. 게사료를 열알은 넘게 먹었는데 보시면 소낭이 이렇게 부풀었는데요. 비둘기 새끼들은 보통 이 정도 3배 이상까지 소낭이 불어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충분히 차지 않아서 계속 배고프다고 이렇게 달려듭니다. 충분히 배를 채울 만큼 먹으면 소낭이 이렇게까지 불어납니다. 이 상태로 장으로 천천히 먹이를 옮기면서 소화를 하는데요. 한두 시간만 지나도 이게 모두 꺼지기 때문에 먹이를 다시 먹여야 돼요. 여러분들 길거리에 비둘기들이 열심히 살찌우는 이유가 이겁니다. 일단 새끼들부터 오질나게 많이 먹는데 이걸 몇 마리씩 길러요. 그래서 살기 위해서 엄청나게 먹어야 됩니다. 먹이가 꽉 찬 비둘기 새끼를 측면에서 보면 이런 모습입니다. 몸이 무거워져서 제대로 걷지도 못하고 있어요.
다행히 배가 불렀는지 더 이상 밥을 요구하지는 않는데요. 안타까운 거는 이 비둘기는 토종 멧비둘기가 아니고 이제 흔히 길거리에 닭둘기라고 불리는 집비둘기라는 종입니다. 즉 구조되었지만 야생으로 방생하는 건 좀 어려운 입장인데요. 이런 경우가 저희 같은 보호협회 입장에서는 제일 난감한 경우입니다. 제주도에서 이런 집비둘기나 까치 같은 유입종이 구조가 되었을 때는 여기서는 되도록 계속 돌봐주지만 딜레마가 생기는 거예요. 외부에서 동물을 들여올 땐 신중을 기해야 되는 사례 중 하나입니다. 이미 구조된 비둘기는 잘 자라서 다른 애들과 합사를 한 상황이에요. 그 어린 새가 순식간에 이렇게 닭둘기가 되었습니다. 다른 비둘기랑 어울리기 시작해서인지 이젠 저를 전혀 따르지 않는데요. 얘들아, 잠깐만 같이 놀아볼까?
Nope.
야, 역시 너밖에 없다. 내가 키웠잖아, 너는. 이 아이씨, 저가.